눈부시도록 고운 성년 예복을 차려입은 16명의 학생들이 열을 지어 앉았습니다. 긴장과 설렘, 그 모든 복잡한 감정을 마음 한켠에 새겨둔 채 의젓한 어른의 몸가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려서 입었던 의복들을 처음 벗게 되는 초가례를 거쳐 어른의 평상복인 갓과 도포, 비녀를 갖추는 재가례, 관복을 입는 삼가례를 거치면서 자리에 좌정한 어른들로부터 성인으로서 갖춰야 하는 덕목과 도리를 배웁니다.
어버이께 호도하여 밝은 가정, 밝은 사회를 여러분의 힘으로 이루도록 하십시오.
성년선언을 거쳐 마침내 한 사람의 성인으로서 인정받은 이들 청소년은 이제 더 이상 어리기만 한 사람이 아닙니다. 지난 2016년에 처음 시작해 올해로 9번째를 맞은 영월의 전통 성년례 어른이 되는 나입니다. 영월향교에서 해마다 치러지는 이 행사에는 이처럼 지역 고등학생들이 참가해 뜻깊은 인생의 이막을 맞습니다. 새롭게 성인이 된 청소년들은 저마다의 감회가 남다릅니다.
일단 어른이 일단 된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든 것 같고, 하지만 이제 어른이 되면 더 힘들 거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그냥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제 제가 더 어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고요. 어른임을 자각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전통 성년례의 전통을 이어간다는 의미도 있지만 무엇보다 성년이 되는 당사자에게는 일생에 한 번뿐인 행사에서 지역의 어른들로부터 삶의 덕목을 배운다는 점이 뜻깊습니다.
성년례를 치르면서 이제부터는 오늘부터는 어른이라는 그런 마음 자세로 다른 학생들한테도 모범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
빠른 변화에도 기민하게 따라가는 청소년들이 세상 가장 느릿하게 제 위치를 지키는 전통을 만나 첫 발을 딛는 날, 어른이 된다는 것의 가치를 마음에 새겼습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